안녕하세요 여러분. 즐거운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. 오늘은 1월 26일 월요일이고요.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. 다들 활기차고 즐겁고 행복하게 이번 한 주도 좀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날씨가 오늘도 춥습니다. 영하 11도, 아침 기온이 잘 보이시나요? 영하 11도, 11도고 낮 기온도 영하 2도, 1도 정도 이렇게 좀 될 것 같아요. 오늘은. 내일은 조금 더 올라갑니다. 영하 8도 정도 되고, 요번 주는 계속 영하 13도, 영하 11도 이런 식으로 계속 되네요. 그리고 일요일부터 조금 날씨가 풀릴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. 날씨는 이렇게 좀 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<clears throat> 요번 주 토요일이죠. 토요일 날 1월 31일 마지막 날, 요번 달의 마지막 날에 그 화성에서 마라톤 대회가 있습니다. 32.19km, 조금 이제 생소한 그 거리긴 한데 가장 긴 거리를 이제 요번 달 말일에 출전을 하게 되는데요. 준비를 계속 꾸준히 잘 했습니다. 지난주도 그렇고 1월 달 내내 좀 마일리지도 많이 올려놓고 준비도 좀 잘했고, 최장거리 20km 정도까지도 좀 이렇게 LSD를 진행하면서 계속 꾸준히 연습을 하고 있었고, 오늘도 LSD 마지막으로 오늘 24km, 22km 정도 힘이 더 나오면은 24km 정도까지 뛸 계획을 갖고 있고요. 저녁에 내일은 한 10km에서 14km 정도 사이 템포하고 인터벌하고 같이 병행을 하고, 모레부터 이제 그 수요일부터 목요일까지만 이제 그 훈련을 할 텐데 10km, 5km 조깅 형태로 해서 마무리 훈련을 하는 식으로 요번 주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토요일 날 31일 날 아침에 또 바로 출발을 할 텐데요. 좋은 컨디션 유지해서 좋은 성적보다는 무사히 완주를 할 수 있도록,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는 부상 안 당하고 훈련도 마찬가지고 시합 때도 마찬가지고 부상 안 당하고 무사히 완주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